스윙 리듬. 자, 자, 메커니즘은 똑같습니다. 어깨 밀고 일 대 이 쭉. 자, 어깨 밀고 일 대 이 쭉. 자, 스윙 리듬. 아, 이 리듬이란 게 있습니다. 우리 춤을 출 때나 에어로빅 댄스나 어, 모든 이 바이오 리듬이라는 게 있습니다. 골프에도 리듬이 있습니다. 이 리듬이 깨지면 밸런스가 무너집니다. 자, 그 리듬이라는 게 뭔가? 자, 골프 스윙의 리듬은 셋 리듬에 맞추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어깨 밀고 하나, 둘, 그 다음에 임팩, 셋. 자, 다시 하나, 둘, 셋. 자, 이게 셋 리듬입니다. 자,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 리듬에, 리듬을 잃지 않아야 스윙이 밸런스가 좋아집니다. 우리 춤출 때도 리듬이 깨져버리면 엇박자가 납니다. 이 골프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어, 현직 투어 선수들은 셋 리듬, 둘 리듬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. 셋 리듬, 하나, 둘, 셋에 들어가는 한 칠십, 팔십 퍼센트가 세 박자 리듬에 맞췄습니다. 근데 이십, 삼십 퍼센트는 하나, 둘에 들어갑니다. 근데 우리 아마추어들이나 보통 초보분들은 이 셋 리듬에 맞추어서 연습을 하셔야 되지. 둘 리듬에 맞추면 깨져버려요. 하나, 둘. 이 셋 리듬에 입각해서 스윙을, 어, 골프 근육을 자꾸 기억을 시키셔야 됩니다. 자, 현직 투어 선수들, 투어 프로들은 하루에 빈스윙을 이천 개에서 삼천 개를 합니다. 왜 그렇게 하나 하면, 어, 공을 떼, 칠 때는 말 그대로 치는 겁니다. 그런데 빈스윙을 하실 때, 빈스윙을 하실 때 리듬감 있고 골프 근육이 기억을 한다는 것입니다. 자, 셋 리듬에 입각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셋 리듬 어깨 밀면서 하나, 둘, 임팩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